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이오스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이오스는 지난 십구 년도 시월에 이천사백만 달러에 달하는 벌금을 납부하면서 증권 논란이 일단락되는 듯 했어요. 하지만 이번 에스이씨의 발표에 이 불안정한 모습 때문에 하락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여전히 그 증권에는 자유롭지 못하다는 의미일까요? 하지만 이는 사람들의 불안이고 우리는 주요 기준 라인이 어떤지 정확히 확인해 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오스는 자신들의 디앱 개발팀들에게 투자 지원금을 할당하는 등 오히려 공격적으로 ecosystem, 생태계를 지금 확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기준 라인만 잡아주면 충분히 수익 가능하니까 제가 딱 시세 라인 딱 두 자리 잡아드릴 테니 함께 수익 대응해 봅시다. 이오스 시장에 관심을 크게 받는 만큼 소통방에서도 보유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이오스의 비전 오늘 소통방에서 설명해 드릴게요. 왜 이더리움을 대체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매집주를 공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팔십구 번째로 진행한 이 매집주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는 이번 에스이씨 규제를 피해갈 기가 막힌 코인인데요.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다시 한번 상승으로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이오스는 지난 삼월 이후 단 한 번도 추매 구간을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정확하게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해라, 상승 추세 제대로 만들어가는 거 보고 진입해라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단 한 번도 제대로 안착하지 못하면서 횡보가 진행되다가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이는 대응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요 시세 라인이 정말 중요한데 이번 하락이 나오기 전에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바로 천사백 원 라인을 안착을 해야지 최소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런데 안착은커녕 이탈이 진행이 됐죠. 그리고 하단에 있었던 이 라인도 애매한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오니까 큰 폭의 하락이 나오게 된 겁니다. 그만큼 시장의 매수 심리가 악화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오히려 지금의 투매는 오히려 좋다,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는 구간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한 시세 라인 정확하게 팔백칠십팔 원과 하단에 칠백구십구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아무리 못해도 안정적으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팔백칠십팔 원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바로 수익 내실 수 있고요. 나는 공격적이다, 나는 손절해도 된다 하시는 분들 하단에는 칠백구십구 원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지시면서 현재 구간 편안히 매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팔백칠십팔 원 이 자리 안착하게 되면 뭘 봐야 될까요? 일정한 기간 안에 주요 라인들을 강하게 돌파해 줘야 되는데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천십 원 라인만큼은 강하게 돌파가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못해도 천십 원 라인에서 횡보가 진행되어야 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야지 V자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 이 점만 인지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게 뭔가요? 어느 라인을 방어해야 반등이 지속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라인을 회복해야 더 큰 반등을 볼 수 있는지, 안착이 진행되었을 때는 어느 시세를 돌파해서 횡보를 해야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오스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